이제 와서 왜 이래? 우린 이미 틀어진 관계라고. 안녕하세요, 구뜰입니다. 저의 본 계정 사 주년 티제이 쿠폰을 사용하고자 들어왔습니다. 본 계정 장비 러쉬하기 전에 강화운을 보고자 부계정으로 미리 해봤었는데요. 모든 운을 거기다 다 쓴 것이 아닐지 걱정이 되면서도 혹시나 하는 기대감이 생기네요. 일단 경험치 합산할 때 다이아를 써야 하기 때문에 기존에 갖고 있는 다이아는 두고 결제를 하겠습니다. 일단 간단한 재물을 먼저 주겠습니다. 충분히 재물을 준 것 같으니 올인표로 얻었던 흑장로 로브를 강화해보겠습니다. 칠. 떠라. 칠. 나이스! 분위기 탔을 때 영웅 인형 합성을 도전해보겠습니다. 어차피 경험치 합산하려면 사야 하니까 일단 희귀카드 한 장 더 채워서 영웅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확률이 일 퍼센트이니 기대하지 마시고요. 어? 뭔데? 택형, 이제 와서 왜 이래? 우린 이미 틀어진 관계라고. 수많은 린저씨 선배들이 해온 샤머니즘을 해보겠습니다. 등대를 가면서 보이는 비둘기를 날리고, 이번에 실패하면 십구 회 되는 거니까 횟수 채우는 마음으로 <laughs> 막상 안 뜨니 섭섭하네요. 이게 하이라이트입니다. 뭐 칠 흑장로로 이미 나는 개이득이야. 득을 너무 많이 도전해서 확률 낮출 수도 있겠지만 저는 영웅연금을 원하기 때문에 안 떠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뜬다면 뭐 <laughs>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쓰리, 투, 원. 아, 아쉽군요. 혹시 타이밍인가? 전설각성을 도전해보겠습니다. 절대 눈이 뒤집혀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커츠를 앞에 둘까, 진데레를 앞에 둘까? 진데레 앞이 뭔가 느낌이 옵니다. 갑니다. 쓰리, 투, 원.
아, 커츠를 앞에 뒀어야 했나. 오늘 칠 흑장로 로브 영웅변신 두 개를 얻었습니다. 인형도 한 번 더 실패하면 얻을 수 있으니 결과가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합산 아이템만 사려고 했는데 일 차로 성장 패키지를 샀으니 어쩔 수 없이 리셋까지만, 경험치 합산할 캐릭터 업시키고 리셋까지만 하고.